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시 원종동에 있는 신축 빌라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층형의 테라스가 이렇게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밑에 층 같은 경우는 분양이 전부 다 끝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계약이 됐었다가 지금 대출 문제 때문에 한 세대 돌아 나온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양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삼억 원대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는 밑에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위에 층에 방 하나, 거실 하나, 그 다음에 화장실까지 해서 거실 두 개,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서비스도 테라스까지 드리는 그런 현장인데, 무려 분양가가 삼억대인 것과 동시에 그 다음에 생애 최초이신 경우 여기에는 오천만 원만 있으셔도 대출 받아서 들어올 수 있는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복층 빌라들 보시면은 입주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오천에서 일억 정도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의 절반밖에 안 되니까 조금 더 접근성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라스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테라스 면적만 일곱 평 정도가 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닝 같은 걸 설치를 하고 나만의 티타임을 즐길 수 있다거나 아니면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만약에 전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전기 콘센트 다 빼놨기 때문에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변 입지 같은 경우에는 원종역 서해선이 뚫렸잖아요. 지금 원종역까지 도보 칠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위로 한 정거장 올라가시면 김포공항역에서 오 호선, 구 호선 이용하실 수 있고, 밑으로 한 정거장 내려가면은 칠 호선인 종합운동장역, 한 정거장 더 가면은 일 호선인 소사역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칠, 오, 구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교통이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 근처에 작년에 굉장히 떠들썩했던 지티엑스 B와 D라인이 들어오는 종합운동장역이 근처이기 때문에 그런 수혜 지역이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이 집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안쪽에 들어가면서 카메라 동선 따라서 한번 집안 내부 설명 도와드려 볼게요. 이 집 이 층에 있는 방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다락형임에도 불구하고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다른 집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살짝 구부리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손이 다, 손을 뻗으면은 천장이 닿는 그런 층고를 가진 곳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가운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미터가 넘습니다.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 키 큰 분들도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또한 복층 같은 경우에는 창이 없으면 굉장히 답답하고 환기가 안 되고 어둡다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창이 이렇게 하나가 나와 있고 또한 이 공간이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답답함이 없고 반대쪽 공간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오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대쪽 같은 경우는 남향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사람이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공간은 사실 가구가 들어가면은 가운데 공간만 사용하게 됩니다. 가운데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쪽까지 오더라도 전혀 내가 머리에 뭐 부딪힐 염려가 없으니까 그 점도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여기다가 이제 침대 같은 걸 배치를 해놓고 반대쪽에는 남향 쪽이다 보니까 이제 책상 같은 거나 아니면 컴퓨터 같은 거 배치를 해놓으시면은 정말 좋게 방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층에 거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 층에 있는 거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금 방에서 보셨겠지만 천장에 이런 식으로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고 은은한 편백나무 향이 올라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계약이 됐던 세대이기 때문에 그 계약자분께서 요구했던 요구사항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뭐 분양가에서 더 받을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똑같이 삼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그때보다는 더 조건이 좋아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제 옆쪽에 있는 곳은 화장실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저 옆쪽은 창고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똑같이 가운데 여기에 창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 없을 것 같고 바닥 보일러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자료 화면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크진 않고요. 그냥 화초 같은 거 키우시거나 아니면은 답답할 때 바람 쐬는 용도로 쓰시기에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일 층부터 한번 설명을 도와드려 볼게요. 네, 이 집 일 층에 전실로 한번 와봤는데요. 지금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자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 센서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실 때는 자동으로 열리고 나갈 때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우리 집과 밖을 구분 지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오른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 세 칸 키 큰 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 바닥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으시는 신발 보관하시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의 거실로 한번 와봤습니다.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삼천칠백, 그 다음에 이천팔백오십이기 때문에 꽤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면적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을 사용하고 있고 위에는 한 열세 평 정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팔 평형 내부 공간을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 한 대, 각 방마다 한 대씩 더 들어가 있어서 일 층에만 시스템 에어컨 네 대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은 사 차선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염려가 없는 것도 이 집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 인 소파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거실 앞쪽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나와 있는 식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소품용으로 디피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사 인용 식-, 식탁을 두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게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이것도 어차피 마지막 세대니까 다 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역자형 구조이기 때문에 상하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주방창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과 그 다음에 거실창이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둘 다 열어놓으시면 환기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빈 공간이 하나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식기세척기 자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들어오시는 분이 식기세척기 필요하시면 넣어드리고 아니시면은 이렇게 서랍장으로 마감 처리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두 대가 나와 있는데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쓰시는 분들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수납이 가능하고 이쪽으로는 아까 저희가 봤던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집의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 삼천오백, 삼천백 정도 나오는 열두 자가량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다 붙박이장 같은 거 짜놓으시고 나서 옆쪽에 침대 배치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방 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각 방마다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 조절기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개수대가 따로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씻으시고 안쪽의 공간에 조금 더 비중을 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한번 비춰주시면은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 샤워 공간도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세면대가 여기 들어갔다면 샤워하기 되게 비좁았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세면대를 밖에 빼놨기 때문에 안쪽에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고 코너 선반과 거울 수납장을 통해서 수납도 챙겨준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와볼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이천육백오십, 이천삼백 정도 나오는 방 크기이기 때문에 뭐 성인 자녀분들의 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옷방으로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위쪽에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베란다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수전이랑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같은 거 설치하시면은 세탁실로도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아 보여요. 세 번째 방으로 와볼게요. 네, 이 집의 가장 작은 방입니다. 이천삼백오십, 이천오백 정도 나오는 방 크기고요. 거주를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뭐 침대랑 책상 정도 딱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어차피 위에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뭐 취미방 혹은 서재 아니면 업무 공간으로 쓰시면 굉장히 딱 알맞은 방 크기일 것 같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고 옆면은 와이드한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톤을 약간 더 어둡게 해갖고 포인트를 줬고요. 젠다이랑 이렇게 거울 수납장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문 쪽이랑 가장 멀리 샤워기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튀겨서 문이 썩는다거나 이런 거 방지된 것도 이 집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 설명 거실에서 한번 이 집의 특징들 한번 잡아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부천시 원종동 원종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신축 복층형 테라스 빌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금액이 너무 착합니다. 삼억 원대인데 밑에 층에 방 세 개, 위에 층에 방 한 개 더 해서 총 네 개의 방과 세 개의 화장실, 그 다음에 일곱 평가량의 테라스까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집이라고 생각되고요. 특히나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 주변에서 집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없던 집이었어요. 계약이 되어 있던 집이었는데 해약이 나서 저희가 먼저 촬영을 와봤고 입주금 자체도 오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이나 입주금이 살짝 부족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